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강지용 선수는 이십오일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순천향대학교 부속 천안병원 장례식장에서 발인이 엄수가 됐죠. 상주는 이다은 씨, 그리고 세 살 딸입니다. 강지용 씨의 장지는 천안 추모공원입니다. 강지용 씨 사망은요, 상당히 많은 후폭풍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우리 연예계에서도 이 부모님과 자식의 갈등, 특히 금전적인 문제로 갈등을 일으키고 연을 끊거나 장윤정 씨처럼 아예 연을 끊거나 아니면 박수홍 씨처럼 안타깝게 법정에 서야 되는 그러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워낙에 우리나라는 부모와 자식 간에 각자 독립된 객체로 인정하기보다는 하나의 운명 공동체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제 공동체도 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강지용 씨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헌신적으로 뒷바라지를 했기 때문에 강지용 선수가 부모님께 보답을 해야 된다, 효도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쭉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강지용 씨의 수입을 부모님이 관리하게 됐고 강지용 씨는 그런 부분에 전혀 의의 제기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강지용 씨가 자신이 십일 년 동안 프로리그에서 뛰었던 연봉을 모두 맡겼는데 한 푼도 없었다. 더더군다나 강지용 씨가 가정을 이뤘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자, 이런 상황 속에서도 부모님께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다. 이런 사연으로 강지용 씨와 아내가 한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 사이가 꽤나 나빴고 갈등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강지용 씨가 세상을 별로 살고 싶지 않다. 자다가 세상을 떠나고 싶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동차에 이런 모든 도구들이 있다. 이렇게 밝혔잖아요. 그래서 이호선 전문가가 위험하다. 스스로 목숨을 끊을 가능성은 없지만 이렇게 시도를 하다가 세상을 떠날 수도 있다. 정말 위험 단계다. 이렇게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얘기 듣다 보면 강지용 씨 이 개인사가 너무 기가 막히고 안타까운데, 자, 어쨌든 강지용 씨가 떠난 다음에 많은 분들께서 안타까워하고 계십니다. 막을 수 있었던 죽음이 아니었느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가족사가 일그러질 수 있느냐, 많은 분들께서 가슴 아파 했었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강지용 씨가 세상을 떠나고 제 아내분의 인스타입니다. 인스타에 아내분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아내분에 대해서 비난하시는 분도 있는데, 자, 아내까지 비난을 받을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장례식이 끝나고 발인까지 마치고 한 분 한 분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제정신이 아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화환을 보내시고 부의금을 보내셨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모두 다 기록하고 적어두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이 모든 사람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 또 보답하고 싶은 마음을 여기에 표현했습니다. 조금만 더 내 마음을 가다듬고 제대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다. 자, 한 가지 부탁드린다. 가족에 대한 억측을 좀 자제해달라. 우리 부부는 정말 아이를 아꼈고 사랑했고 지금도 여전히 소중하고 사랑한다. 아이가 커가면서 상처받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이 방송에서도 이 아내분이 이 딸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아끼고 그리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잘 케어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지금 이 강지용 씨 아내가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글을 왜 올렸냐면 이 아내를 또 비난하는 분도 계십니다. 저희 유튜브에도 만약에 이런 분들이 있으면 좀 자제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 글을 쓰는 지금도 눈물 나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찢어질 듯 아프다. 남편을 잃은 이 허무함과 상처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죠. 한때 남편을 미워하고 또 원망도 하고 또 헤어지고 싶었다. 그랬던 마음들이 진심이 아니었나 보다. 가짜였나 보다. 왜? 지금 이렇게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뛴다. 나는 내 남편은 우리 아기 아빠를, 우리 지용이를 여전히 사랑한다. 백억을 줘도 지용이랑 바꾸기 싫다. 있는 돈 없는 돈 다 내어드릴 테니까 할 수만 있다면 남편을 다시 돌려달라 하고 싶다. 너무 보고 싶다. 정말 가슴이 아픈 글입니다. 자, 방송에서는 이 아내가 이 강지용 씨한테 오억 원의 돈을 시댁에서 받아와라 종용하고 좀 강요하는 부분들이 없잖아 나왔지만 이런 부분도 사실은 당연히 받아와야 될 돈이었습니다. 이 강지용 씨가 차마 부모님께 말하지 못했고 받아오지 못한 그 금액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강지용 씨를 정말 좋아하고 아꼈던 분들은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글까지 남기는데 강지용 선수의 부모를 횡령죄로 처벌할 수 있느냐라는 그런 글도 올라왔습니다. 강지용 씨가 뼈 빠지게 축구에서 번 돈을 부모가 죄다 뺏어가서 돌려주지 않았다. 친형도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다. 강지용 부모 어떻게 처벌받을 수 없느냐 이런 질문이에요. 댓글입니다. 사실상 불가능. 법에 친족 상도례라고 그런 법이 있어서 부모가 자식 돈을 가져가도 처벌받을 수 없다. 안 된다. 이런 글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친족 상도례라는 법은요, 친족 사이에 벌어진 재산 범죄에 대해서는 범인에게 유리하게 작용되는 특례입니다.
즉 직계혈족, 배우자, 동거 친족, 동거가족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는 절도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지갑에서 돈을 가져가도 절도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친족 상도례 때문에 처벌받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또 뭐냐면 강지용 선수와 아버지가 합의하에 이렇게 십일 년 동안 돈이 오간 거라면 더더군다나 이거는 처벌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속상해하고 이건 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씀을 하셔도 법적으로는 이 강지용 씨 아버지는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는다. 자, 그런 상황이고요. 강지용 씨의 안타까운 죽음을 추모하는, 특히 축구계에서 추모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축구 경기 때 이렇게 걸개가 나왔습니다. 강지용, 붉은 별이 되어 빛나길. 이런 걸개까지 나와서 축구계가 강지용 씨를 떠나보낸 것에 대해서 자, 애도하고 슬퍼하고 한 며칠간 계속 이런 분위기였죠. 자, 묵례하고요, 애도하고, 그리고 걸개가 나오고 에스엔에스에 슬픔을 표하고 선수들끼리 슬퍼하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포착이 됐습니다. 참 다른 나라에 없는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이 부모와 자식 간에 너무나 밀착된, 정말 서로에게 서로가 독립되지 않고 서로 애매하게 얽혀있는 이런 문제 때문에 사회적으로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렇죠. 강지용 씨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이 서로 끊어내지 못한 잘못된 그릇된 이렇게 연결고리, 부모님도 성숙하지 못하면 자식이 벌어온 돈을 마치 자신의 돈처럼 이렇게 함부로 쓰고 잘못된 방식으로 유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번 사건으로 이 부모와 자식 간의 돈거래 어디까지 어떻게 컨트롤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그런 부분입니다. 부모님과의 이 금전 문제 때문에 우울증에 빠지고 힘든 삶을 살다가 세상을 떠난 강지용 씨. 너무나 슬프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까지 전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